그 통사가 어떤 이름의 뜻인지 간단히 네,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통증 사냥법. 아, 고 최정님, 우리 제가 스승님이라고 하는 그분, 그분의 저서죠.
네.
통사를 에, 우리가 하는 이 치료법을 태동하게 만든 창시자지, 창시자.
네. 네.
응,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고요. 아, 그 물론 이제 그 당시 통사는 굉장히 원시적이에요. 아, 그럴 수밖에 없죠. 어, 후대가 발전시키는 거예요, 후대가.
네, 네.
어. 창시자가 태조가 뭐, 뭐 다 하지 않아. 나중에 다 번영기는 그 후대에서 나온다고.
네. 네, 네.
그리고 그 학문이 정말 제대로 된 학문이라면 그 뒤에 후대의 그 계승자들이 계속 나타나.
네.
그래서 끊임없이 진화 발전시켜.
네.
근데 그게 일시적으로 반짝하고 사라질 그 fad 같은 거라면 잠깐 반짝했다가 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근데 통사는 그렇지 않았죠. 왜?
네.
진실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스승님 책이 통증 사냥법. 그래서 그거를 그냥 줄여서 저희가 통사 통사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개원의를 위한 통증 사냥법이라는 책에서 어, 통증 사냥을 줄여서 통사 이렇게 통칭을 좀 된 거예요.
음, 음, 음. 그 당시에는 이제 그만큼 좀 학문적 베이스도 약했고, 그래서 개원의가 안 따라붙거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근데 통사는 지금 그게 아니라 개원의가 아니라 글로벌을, 그다음에 그동안 최첨단 한의학이나 모든 chiropractic, 모든 대체 기능학, 심지어 내과적인 어떤 uncertainty 영역, 그다음 정신과적인 난치성, 그런 불확실한 영역까지 통사는 다 커버를 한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통사가 완성됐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 개원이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거고.
네.
음.
그러면 하나 좀 궁금한 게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실 수가 있는 게 어, 그 통사가 좋다. 그러면 그 통사의 그 뭐 치료 원리 그런 게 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음. 통사는 심플해요.
네.
티티피하고 엔이피라는 게 있어.
네.
자, 그 P라는 게 포인트인데 우리가 원인점이자 치료점, 그래서 주사 놓는 지점이에요.
네.
이건 다 근육을 다룹니다. 근육이 일단은 탄력을 잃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육의 원래 고유한 속성은 탄력이야. 두 가지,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고유 기능. 근육의 정체성이 뭐냐 이거야. 골격근이라고 하지. 골격근. 내장기관에 있는 민무늬근 말고 그 골격을 형성하는 근.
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머슬의 이제 그 골격근, 이런 골격을 형성한다.
네.
그래서 탄력을 유지하면서 골격의 밸런스를 잡는 거거든.
음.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움직임이에요.
네.
그 무브먼트를 만들어내.
네.
음. 이거를 stability와 어, flexibility 구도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두 마리 토끼가 잘 조화를 이뤄야 돼.
음.
그 포인트에 주사 치료를 하는데 그 거긴 다 근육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근육이 어쨌든 탄력을 잃었다. 쉽게 말하면 굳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네.
그 근육 끝에 힘줄이 있어요. 그래서 근육이 탄력이 잃으면 힘줄을 계속 잡아당기게 돼.
네.
부착부를 잡아당기면서 거기 골막, 힘줄 붙는 부분, 뼈막, 거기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근데 근육이 탄력이 있다면 그 염증이 안 생기는 거예요.
네.
왜냐면 그 탄력 자체가 버퍼링, 완충작용을 하거든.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 주변 조직과의 마찰에 의해서 또 염증이 생기고, 그게 건초염 같은 거예요.
네. 네. 음.
세 번째가 관절염.
음.
두 뼈와 뼈 사이의 간격을 좁혀서 두 뼈가 마찰을 일으킬 확률이 많아져.
네. 음.
그러면 역시 염증이 생겨.
네.
이게 할머니들 퇴행성 관절염이나 이런 것들이야.
네.
그래서 티티피가 일곱 가지가 있는데 다 기본 거는 기본적인 건 이거예요.
네.
그래서 tendon traction point, 힘줄을 traction, 견인해서 생기는 지점이다.
네.
그 결과값은 염증성 통증이에요.
네.
모든 대부분의 스포츠 손상이나 이런 근골격계 통증은 다 이 티티피입니다.
네.
대부분. 거기에 뼈 주사를 놓으면은 그 염증이 사라지면서 일시적으로 낫는 듯 하였으나 이걸 고질화시킨다고.
네.
그래서 뼈 주사는 절대 안 돼, 이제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엔이피예요. 근육이 똑같은 형태로 탄력을 잃었을 때 이번엔 힘줄을 잡아당기는 걸 넘어서 그 관점이 아니라 신경을 흥분시킬 수가 있어요.
음. 음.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신경을 과흥분하게 되는데, 그럼 신경이 흥분하면서 여러 가지 신경병적인 증상들이 나타나요.
네.
그걸 우리가 이제 nerve entrapment, 신경을 마치 올가미처럼 쪼여.
네.
그 두 가지 원리입니다. 이 두 가지로 모든 통증을 설명해.
네.
그리고 심지어는 이 두 가지가 하나로 이루어요.
음.
그래서 하나로 설명돼.
음.
크게 보면. 그리고 티티피의 정점에 있는 게 SoDDA입니다. 그래서 원래 SoDDA는 SoDDA 티티피 약자야.
네. 네.
그리고 엔이피의 정점에 있는 게 sympathetic 엔이피예요.
음.
Sympathetic 교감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교감신경의 엔이피예요. 그래서 줄여서 우리가 SNEPI라고 하는 거고, I가 인젝션, 우리가 주사 놓는 행위를 얘기해요.
네. 네.
그래서 붙여서 SNEPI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두 개 티티피와 엔이피의 각각의 정점에 서 있는 그게 SoDDA와 SNEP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서로 유기적으로 얽혀 있다. 우리가 통증을 볼 때 외부 통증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디가 아파요. 손가락이 아프고 팔다리가 아프고 뭐 어디가 아프고 몸통이 아프고, 이 아픈 거가 뭐 근골격계 통증이야.
음.
정형외과나 재활학과 이런 데 가죠. 근데 이 통증 말고 이제 속이 아파.
아니. 어, 심장이 아픈 것 같아. 폐가 아픈 것 같아. 위가 아픈 것 같아. 장이 아픈 것 같아. 아니면 불편한 것 같아. 아니면 기능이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음, 음.
이게 내과적 증상이죠.
네.
그래서 정형외과나 재활학과가 못 다뤄.
네.
마취통증학과 못 다뤄. 어디 다뤄? 내과에서 다뤄.
음.
근데 내과 선생님들은 통증 다룰 줄 또 몰라.
음.
그럼 아까 정형외과나 재활학과 근골격계 통증 뭐로 다뤄? 그들도 역시 통증을 다룰 줄 몰라.
음.
뭐야? 스테로이드로 그냥 언발에 오줌 누르고 있는 거야.
음.
이거 듣는 모든 선생님들 다 인정하고, 너, 너도 정형외과잖아.
네, 맞아요. 네.
백 퍼센트 인정해. 이거 이런 위험한 얘기를 해도 여기에 대해서 토달 수 있는 의사가 단 한 명도 없어.
음.
있으면 공개적으로 요청하면 돼.
음.
아무도 요청 못한다고. 진실이니까.
음.
어. 그 다음에 내과적인 거 못 다룬다고 했죠? 그게 스내피가 다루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거는 티티피, 엔이피가 다루는 거예요.
네, 네.
정형외과나 이쪽은. 그 다음에 정신과적인 질환. 정신과 선생님이 물론 상담하고 하죠. 근데 결국은 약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에스에스알아이나 우울증 치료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항불안제를 깝니다. 항불안제. 교과서적인 치료라고 우겨요. 아니야. 교과서에 항불안제 평생 죽을 때까지 먹이라고 어디에도 안 써있어. 에스에스알아이 정도를 계속 가는 건데 항불안제는 오히려 dependence가 생기고 초기 에스에스알아이가 반, 항우울제예요. 반응하기 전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 잠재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노력을 해서라도 그걸 끊어나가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그냥 아예 평생 거의 먹이다시피 해.
음.
의사 선생님 나빠서가 아니라 어쩔 수가 없어요. 교과서와 실제는 달라. 거의 그, 그 약이 뭐냐, 항불안제 이런 것들이 만성 환자를 양성한다는 얘기야.
네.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이 만성 근골격계 환자를 양성한다는 얘기야.
음.
심지어는 진통제라든지 어떤 피피아이라든지 그런 소화제 이런 것들이 만성적인 내, 그 내과 질환자, 질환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이제 마지막 그 정신과적인 것도 저는 그래서 환자 오면 약 다 끊으라고 하거든요.
음.
어, 왜 그럼 방해돼, 치료에.
음.
어, 그래서 어, 치료를 하면 또 끊기, 끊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마지막은 SoDDA가 그 정신과적인 증상을 해결을 해요.
네.
인체 전체를 전반적으로 유기적으로 완전히 잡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저한테 오는 환자들은 지금 말한 근골격계 다 온몸이 아픕니다.
음.
그 다음에 내부 장기에 아까 말한 심장도 안 좋고 막 두근거리고 협심증도 있고 부정맥도 있고 폐도 막 호흡도 잘 안 되고 막 한숨 나고 <laughs> 땅이 꺼지고 그 다음에 소화 안 되고 빼빼 말라, 응? 이런 것들로 다 표면화돼요.
음.
그런 사람들을 해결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몸과 마음을 완전히 예, 통합해서 치료하는 의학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라고 그래.
음. 몸과 마음을 합친 마음.
합쳐서 마음의 통합의학. 인체는 유기체니까.
음. 네.
그래서 첨단의학입니다. 대체의학이 아니라 난치성 통증을 해결하는 첨단, 최첨단 의학이에요. 그게 지금 통사의 절약이에요.
네.
어.
정리하면 티티피와 NEP 양대 축이 있다.
음.
또 티티피와 엔이피의 각 그 첨단에 서 있는 어, SoDDA와 SNEP이 자리하고 있다.
음. 네.
그리고 그 둘은 유기적으로 얽혀 있고 서로 바늘과 실처럼 엮여 있다.
음. 네.
그것이 결국에는 차례대로 모든 근골격계 통증과 그 다음에 내과적 질환, 심지어 난치성까지, 그리고 마지막 정신과적인, 정신과는 기본적으로 다 난치성이에요.
음. 음. 네. 네.
그거를 근본적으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완치를 이룰 수가 있고 대 충분히 치료하면 다 완치가 돼요.
음. 음.
근본적인 치료를 한다는 거예요. 글로벌하게 가보는 것도 좋다.
네.
예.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일 수 있다.
네.
음.
이게 통사의 힘인 거죠.
그렇죠.
네.
거기에 열광하는 거고.
네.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통사를 좀 알리는데 아, 좀 노력을 하려고요.
음.
아, 그걸 많은 통사 선생님들 알고 있- 아, 원하고 있고 저도 그렇고 이제는 환자들한테 좀 헷갈리게 하지 않고 제가 정리해줄 책임감을 느낀다. 이거 책임감.
음.
음. 그래서 더 이상 뭐 좋은 게 좋다고 회피하지 않고 귀찮아하지 않고 어, 좀 저벅저벅 걸어가겠습니다.
네.
음.